뉴스다이브에서는 첫 광고하는 비교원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면 너무 큰 글씨로 <laughs> 적혀 있네요. 128만 원. <laughs> 자, 3년 이상 같은 인터넷 통신사 사용 중이라면 비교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뭐 대부분의 약정 서비스로 뭐 인터넷, TV, 정수기 렌탈 등등을 쓰실 텐데 약정이 다 된 상황에서도 유지하고 계시다면 갈아타면 이 비교원을 통해서 갈아타면 그만큼의 혜택이 있습니다. 인터넷 TV 신규 가입 시에는 48만 원, 휴대폰 구입 시에는 최대 50만 원, 정수기 렌탈 시에는 최대 30만 원, 이렇게 해서 도합 최대 128만 원까지 혜택이 가능합니다. 또 본인이 가입하고 지인 추천을 하시면 한 명당 4만 원씩 이마트 상품권을 주신다 그래요. 근데 2명 하면 8만 원, 3명 하면 12만 원 쭉쭉 올라가는 거죠. 보안 사고가 지금까지 한 건도 없었던 비교원이고요. 8억 원 보증보험 가입으로 믿을 수 있는 비교원입니다. 인터넷, TV, 또 휴대폰, 정수기 비교원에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전화번호는 1670-2571 상담이 가능하고요. 고정 댓글 또 네이버에서 비교원 검색 후에 상담하시면 되겠습니다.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재판 이야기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죠. 2월 19일 오후 3시 내란 우두머리 혐의 윤석열에 대한 1심 선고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특검에서는 지금 사형을 구형한 상황이고요. 생중계가 결정돼 있고, 저는 이게 너무 웃겼는데 윤석열 변호인 측에서 출석 의사를 밝혔다. 당연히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나와야죠. 근데 이런 건 있어요.
이거 뭐
불출석하면 선고기일 혹시나 연기되면 인사이동 있잖아요.
밀리고 인사 이후에 예.
23일 날 간다고 하니까 뭐 그런 거를 오히려 반대로 얘기하는 걸로 보이는데 만약에 안 나오더라도 저는 선고할 거라고 보거든요.
그냥 저기 뭐 불출석 상태에서 할 수 있어요. 지금 어차피
네, 선고할 거라고 봐요.
선고 가능하니까
아, 근데
구속 상태이기 때문에.
하겠죠.
예.
네.
불출석하면 당일 선고는 안 할 수가 있죠. 한 번의 기회는 원래 모든 법은 예.
뭐 20일 날이라든지 하루 이틀 뒤에
그래, 아니요.
북부지원으로 가야 되는데.
아니요.
아니야. 그 다음날
23일 날 가니까
23일 날 가니까
금요일 날 하루가 가능한데 다만 이제 그날
원래 금요일 오전에 이임식을 해야 되는 건데 이임식.
예, 안 하고.
윤석열 혼자 1인 재판이면 가능한 수법인데 지금 8명이 동시에 재판받는 거라 사실은 그러기도 본인이 아마 본인만 빠지면은 그냥 당일날 그냥 불출석 상태에서 할 수도 있다고 봐요.
음. 음. 음.
그렇죠.
네.
지금 그런 와중에 이 변호인단 중에 배의철 변호사가 이런 <laughs> 얘기를 한 겁니다. 접견을 갔는데 윤석열이 날씨가 곧 풀리겠지요. 기도하는 가운데 이 나라도 온전하게 회복될 것을 믿습니다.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음.
갑자기 시인이 된 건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메시지를 낸 게 나는 괜찮다. 오히려 국민만이 걱정된다. 매일 오전 5시와 6시, 밤 9시에서 11시 두 차례 기도를 통해서 국민, 나라, 그중에서도 특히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다.
저는 이런 얘기 옮겨주지 마세요.
음.
더 기분이 나빠.
<laughs>
지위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아니, 국민과 청년을 생각한다면 총뿌리를 국민에게 겨눌 수가 있습니까?
예.
그걸 가지고 계몽령이라고 주장을 하고 잠깐 겁만 주려고 했었다. 어?
이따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국민들을 끊임없이 우롱하고 갈라치기 하고 있는 그 주장을 그만 옮깁시다.
참고로 이 기도 시간을 보면은 구치소 기상 시간 전, 소등 후예요.
이상하죠. 맞아요.
그러니까요.
주무시고 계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다만 이제
<laughs>
성경 105 주무시는 거예요.
1년 전쯤에 <laughs> 1년 전쯤에 그때 아직
성경을 내가.
뭘 기도를 해.
지귀연 재판장이 풀어주기 전에 구속 상태에서 그때 페이스북에 변호사 통해서 설날 메시지를 냈었어요.
예. 냈었죠. 예.
냈었어요.
제가 봤을 때 뭔가 이걸로 이번에는 가름을 할 건지 아니면은 또 설 연휴 하기 전에 뻔을 올릴지 모르겠지만 다만 아마 또 내지 않을까 가능성이
설 연휴가 있으니까.
내겠죠.
있는데 작년 1년 전쯤에 비슷한 거 냈었어요.
네, 이런.
보면 뭐 여러분 곁을 지키고 살펴드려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안타깝다 그래서 아니 제발
예.
저는 이거를 보면서 이 생각이 들어서 변호인 똑같고 윤석열도 그렇고 김건희 쪽에 무죄가 많이 나오니까
좀
맞아요.
고무가 됐을 가능성도 있어요.
어.
무죄인데 공소기각 나오는데 이 바람이 막 뭔가 투영이 되는 것 같거든요.
어허. 예.
뭐 저는 그거는 뭐 검사나 특검 뭐 이거하고 연결됐다고 보는데 얘들은 그런 생각 안 할 거예요.
음.
아마 우리한테도 그런 어떤 좋은 기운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런 내용들을 사실 안 알려준 게 맞는데 배의철 변호사를 통해서 알려준 게 아닌가 그
예. 음.
그러니까 저는 끊임없이 이 내란을 엄호하려는 극우를 결집시키기 위한 수단으로서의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메시지를 내면서 예.
메시지를 내는 거예요. 나 잊지 마.
어.
물망초 작전이에요.
윤석열,
윤석열의.
Don't forget me.
Don't forget me.
예.
예.
나 여기 있어. 나 구출해줘야 돼.
음.
니네들 나 지켜줘야지. 잊지 마. 이거예요.
방금 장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게 가장 정확하게 드러났던 장면이 자신의 재판의 최후 진술에서 윤석열 씨는 재판부를 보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방청석을 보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형사재판에서 방청석 보고 이야기하는 피고인을 처음 봤거든요.
없죠.
예.
그 미드 같은 데 나오는 거잖아요.
예.
<laughs> 배심원단 향해서 이렇게 막
예. 그러니까
카메라 보고.
표시하고.
이미 자기는 이런 정치적 의도밖에 없는 거예요. 아까 그 온전하게 회복될 것을 믿습니다. 저는 정말 망상에 빠진 확신범이구나라는 확신 그 생각을 하게 됐는데 주장하는 계몽령 같은 경우도 솔직히 계몽적 계엄이라는 말은 존재할 수 없는 단어거든요.
<laughs> 예.
이거는 소리 없는 아우성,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은 예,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형용모순이죠. 예.
계엄은 그 자체가 전시사변 이에 준하는 비상사태 하는 건데 무슨 계몽과 관련된 걸 연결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데 끝없이 자기 주장을 반복하면서 오히려 자신의 감형 사유가 없다라는 것을 국민들이 알게끔 해주는 거니까 오히려 뭐 고맙죠 뭐.
그래서 저는 이 내용을 좀 물어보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이런 뭔가 이게 확신범 그리고 무슨 망상 얘기하는 것 중에 전한길 씨가요.
네. 네.
그냥 말로만 윤어게인이 아니라 윤석열 복귀 프로젝트를 한다는 거예요. 이름하여 윤석열 중심으로 제2의 건국을 하겠다면서 100억 원 건국 펀드를 계획한다라는 걸 유튜브를 통해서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단순 정치 후보가 아니라 이제 현실화하겠다라는 얘기인데, 그래서 여기 적혀 있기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가칭 건국준비위원회를 만들겠다.
이거 그냥 황당한 소리로 봐야 됩니까? 아니면 이거 법적으로 이런 걸 처벌 못 하나요?
망상이죠.
왜 처벌 안 해요, 근데?
네.
이게 사실 좀 따져보긴 했었는데 이게 기부금품법 위반이나 유사수신행위나 사실은 된 게 이제 아마 얘네들 모델을 아마 이제 정치권에서 예전에 그 유시민 펀드처럼 처음 돼서 그 뒤로는 선거철마다 나오는 선거 펀드
약간 사기에 가까운 것 같은데.
예, 예.
이걸 사는 모양인데, 근데 사실 기부금품법에서는 이제 정치적 목적으로는 안 되고 유사수신행위 같은 경우는 뭐 그 부분은 따로 뭐 될 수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근데 이제 전한길을 살짝 찔리는지 법적인 검토는 해보겠다라고 지금 <laughs> 단서는 달아놨어요.
예, 예, 예.
근데 보면은 아마 법적으로는 크게 문제 없을 가능성도 있어요.
아니, 대한민국에서 건국을 준비한다는데 <laughs> 문제가 안 된다고?
다만 이제 근데 이제 얘네가 그 원리금 상환하는 조건이 윤이 풀려나면이라는 거거든요. 이거 거대한 사기가 될 수 있어.
그렇죠.
저는 사기라니까요.
사기극이 지금.
아, 이게 구성을 보자면, 자, 윤석열을 중심으로 제2의 건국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돈이 필요하다, 펀딩을 받겠다.
사기죄로 처벌해야 돼. 네.
대신 펀드라는 건 투자한 만큼의 나중에 돌려줘야 되는 거니까 윤이 석방해서 실제로 이 일이 벌어지면 그만큼의 배당을 주겠다라는 거 아닙니까?
네. 아니 지방선거 승리하면 그 윤 어게인이 달성된다. 그러니까 지방선거 캠페인 열심히 하는 이런 진짜 이거를 망상이라는 표현보다는 전 사기에 가깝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수사당국이 엄벌에 나서야 된다고 봅니다.
근데 최소 지금 모금 단위가 1억부터 시작되잖아요.
또 아니고
이게
이게 이제 사실 손현보랑 전광훈 같은 사람이 구속이 돼 있잖아요.
100억을
예. 손현보는 지금 나와 있죠. 예.
예, 이제 전광훈이 구속이 돼 있는데 이게 조금 더 강하게 보면 내란죄의 어떤 예, 그럴 가능성도 있는데 뭐 100억대고 뭐 건준이에요.
연결이기도 하죠. 예.
뭐 해방 때 뭐 건국준비위원회인가요?
진짜 건준이 그때 들어봤다.
그 건준이거든요.
<laughs> 참.
글쎄요, 이게 뭐 황당하긴 한데 저는 내란 선동에 가깝다고 보고 뭐 사기적 측면도 있는데 저는 이걸 뭐 굳이 관찰을 못 시킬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유튜버 같아요. 유튜버에서 막 관심 끄는.
그러니까 저는 상업 목적으로 그 귀국하는 그날 들어오면서 벌써 마이크를 차고, 예, 유튜브 키고 들어왔다는 거잖아요.
예. 이미 그렇죠. 예, 카메라 라이브가 시작됐으니까.
예. 그러니까 저는 전한길 씨의 이런 것도 다 상업적 목적으로 자기 돈벌이 수단으로 하는 거지 무슨 <laughs> 말이 안 되잖아요.
유일한 효용은 지금 전한길이 이승만 건국절을 부인했다라고 보면 되겠죠.
<laughs>
아, 그러네. 제2의 건국을 한다니까.
이제 예.
예, 그러네.
아.
아무튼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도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있어도 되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한번 여쭤봤고요. 뉴스다이브에서는 첫 광고하는 비교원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면 너무 큰 글씨로 <laughs> 적혀 있네요. 128만 원. <laughs> 자, 3년 이상 같은 인터넷 통신사 사용 중이라면 비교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뭐 대부분의 약정 서비스로 뭐 인터넷, TV, 정수기 렌탈 등등을 쓰실 텐데 약정이 다 된 상황에서도 유지하고 계시다면 갈아타면 이 비교원을 통해서 갈아타면 그만큼의 혜택이 있습니다. 인터넷 TV 신규 가입 시에는 48만 원, 휴대폰 구입 시에는 최대 50만 원, 정수기 렌탈 시에는 최대 30만 원, 이렇게 해서 도합 최대 128만 원까지 혜택이 가능합니다. 또 본인이 가입하고 지인 추천을 하시면 한 명당 4만 원씩 이마트 상품권을 주신다 그래요.
근데 2명 하면 8만 원, 3명 하면 12만 원 쭉쭉 올라가는 거죠.
어.
보안 사고가 지금까지 한 건도 없었던 비교원이고요. 8억 원 보증보험 가입으로 믿을 수 있는 비교원입니다. 인터넷, TV, 또 휴대폰, 정수기 비교원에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전화번호는 1670-2571 상담이 가능하고요. 고정 댓글 또 네이버에서 비교원 검색 후에 상담하시면 되겠습니다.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